안녕하세요. 한샘최준팀장입니다. 자, 오늘 또 영상 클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또 유익한 시공 사례 한번 준비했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현장은 살면서 싱크대 리모델링한 씨지두레타운입니다. 여기 이제 평수가 이제 스무 평대 정도 되는데, 기존에 이제 부엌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일자 부엌에 냉장고 배열하고 그 반대편에 그냥 일반 뭐 키 큰 장이나 뭐 그런 수납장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동선도 좀 길었고, 가장 중요했던 거는 이 출입구에서 딱 들어왔을 때 냉장고가 이쪽에서 탁 튀어나와 가지고 상당히 시각적으로 좀 답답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이제 평수가 작고 일자 부엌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키 큰 장 없이 상하부를 분리해서 쓰게 되면 시각적으로도 넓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제 요리하고 하실 때도 엄청 이게 넓게 쓰일 수 있거든요. 뭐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제가 잘 이제 설명을 드려 가지고 우리 고객님께서 저를 믿고 이렇게 이제 어 요청한 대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보면 이제 가열대하고 개수대 사이도 충분한 조리 공간을 확보해 드렸고요. 개수대 옆에도 만약 키 큰 장이 들어갔으면 이제 추가적인 이제 수납 공간이 없는데 이렇게 이제 길게 해드렸기 때문에 조리 공간이 길어지면서 여기 정수기도 놔둘 수 있는 공간도 확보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편 쪽에는 냉장고를 이렇게 옮겨 드렸고요. 냉장고 옆에 이렇게 슬림한 요런 이제 주문 제작 키 큰 장을 한번 제작을 했는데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제가 항상 밀란 어, 매트화이트 제품을 제안을 할 때는 항상 가열대 좌우측에 항상 양념장을 넣어드립니다. 이 양념장이 예전에는 백오십이었기 때문에 쓸모가 좀 없다고 하신 분이 계셨는데 여기 보시면 이백입니다. 이백의 이 모듈이 좌우에 레일이 달려있기 때문에 뭐 사제처럼 레일이 휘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댐핑 기능도 있고 해가지고 상당히 하중도 잘 받고 제품 모듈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제가 전적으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한테 금액적인 부담은 될 수는 있지만 이런 옵션을 항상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뭐 금액 부담된다고 계속 싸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왜냐면 싱크대 한번 하고 나면 십 년은 바라보고 쓰는 싱크대이기 때문에 이왕 돈 투자하신 거 좀 제대로 투자하실 수 있도록 그런 거를 가이드라인을 잘 잡아드려 가지고 이제 고객님께서도 저를 믿고 해주셨고, 요런 인덕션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이제 자체적으로 쓰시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시공할 때 타공 치수를 잘 파악을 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개수대 옆에는 이렇게 이제 일반 장, 그 다음에 여기 개수대 안에도 이제 싱크 라인이라는 걸 설치를 해서 뭐 추가적인 수납과 나중에 뭐 정수기나 뭐 기타 이제 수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잘 마련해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전자레인지를 놔두려면 요 위에 얹으면 상당히 보기가 싫잖아요. 그래서 이 한샘최준팀장이 오픈장으로 장을 배열하지 않고요. 요번엔 고객님의 가전제품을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여기에 모두에 딱 넣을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뒤에 전기도 공급해 드렸기 때문에 여기 이제 전자레인지도 쓰일 수 있도록 그렇게 모드를 맞춰서 했고, 그 밑에 우리 통상 서랍 넣잖아요. 근데 서랍도 좋긴 하지만 어, 추가적인 또 수납 공간이 이제 좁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오픈형 선반으로 하는 것도 괜찮다 해서 제 장 자체를 이렇게 비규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모드를 맞춰서 깔끔하게 시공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정수기를 놔두신다 하셨기 때문에 정수기 콘센트가 저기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후드 쪽에서 전기를 당겨와서 이렇게 어, 정수기 넣고 쓰실 수 있도록 그렇게 했고요. 통상적으로 우리 뒷선반 많이 설계하는데 이번 집에 같은 경우는 뒷선반을 설치 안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정수기와 뒷선반이 있으면 뒷공간이 항상 죽기 때문에 깍 집어넣을 수 있도록 제가 맞춰가지고 이렇게 강폭으로 상판을 해서 요번에 이제 고객님 어차피 싱크대나 있는 요리 같은 거 관심이 많으셨기 때문에 사각 싱크볼로 이렇게 제안해서 깨끗하게 일자부엌을 이 점 칠 미터를 이렇게 완성해서 그 비율에 맞춰서 올 사백오십 도로 이렇게 맞춰서 했습니다. 뭐 그런 부분들을 이제 고려를 해서 어제 한샘 최준 팀장이 어제 주방 타일과 이런 이제 작업을 할 때 요 등 위치 보이시죠? 이 등도 제가 직접 달아드렸거든요. 그러니까 뭐 부딪히는 거 이런 거 없습니다. 예, 부딪히지 않도록 슬림 조명도 놓고 몰딩도 좀 약하게 해가지고 최대한 조리 공간을 시원하게 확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대편을 설명드리면 이 반대편 같은 경우는 냉장고가 단독으로 있으면 상당히 보기가 싫습니다. 그 위에 이렇게 상부장을 넣고 그 다음에 여기 주문 제작 가구를 넣는데 요번 주문 제작 가구는 뭐 그냥 일반 사백오십 장 놓고는 싶었죠. 그런데 이제 고객님이 가지고 있는 생활 가전제품 중에 청소기, 우리 청소기 솔직히 밖에 놔뒀을 때는 좀 거추장스럽잖아요. 그래서 여기 청소기를 넣을 수 있도록 엘지 코드제로 그 사이즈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이제 공간을 비워드렸고, 예전에 다른 현장에서도 많이 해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 보시면 코너형 콘센트도 이렇게 딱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고객님께서 이제 충전하시면서 청소기를 수납하실 수 있고, 그 남는 공간에 대해서는 뭐 추가적인 거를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공간을 육십 센티미터 깊이로 만들어 드렸고, 그 다음에 요 위에도 추가적으로 이게 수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똑딱, 요게 손잡이 달리면 안 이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푸시 타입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그 다음에 요게 뭐냐면 요거는 이제 실제 한샘 거는 아닌데요. 고객님의 이제 커피 머신을 어 맨날 여기 안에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당겨서 쓸 수 있도록 요런 이제 어 매트 그레이라고 하는 요런 판넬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렇게 되면 추가적으로 또 수납하기도 좋고 하도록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전기 부분도 몰딩으로 따로 빼가지고 이렇게 빼가지고 이런 작업도 했고, 그 다음에 또 전기도 또 필요하시기 때문에 여기 나중에 공기청정기 같은 거 놔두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전기도 잘 마련해 가지고 작업을 깨끗하게 했습니다.
괜찮나요? 아, 오늘 또 영상을 또 늦게 이렇게 작업하게 됐는데, 아무튼 뭐 요즘 현장들이 항상 늦게 끝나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일단은 현장을 최종했고, 그 다음에 고객님이 이제 직구로 구매하신 요런 이제 접이식 테이블, 이거는 뭐 한샘 건 아닌데요. 고객님께서 따로 이제 구매하신 거를 저희 시공팀장님께서 잘 시공해 주셨습니다. 요건 다리 피면 되는데 제가 지금 한 손으로 만지고 있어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뭐 요런 것도 우리 시공팀장님께서 깨끗하게 잘 고정을 해 주셔서 이렇게 좋은 시공 일 일 이래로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자, 아무튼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뭐 이거 보시면서 뭐 궁금한 사항이나 또 싱크대 제대로 좀 하고 싶다 하시면 언제든지 대구의 한샘최준 팀장을 찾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공사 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긴 영상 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